해롱툰 해롱 구독! 전 이제 대학교 2학년인 학생입니다. 지금 한 달 넘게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랑은 애절한 사랑보다는 친구 같은 틱틱거리는 만남이라고 할 수 있죠. 미운정도 정이라고 매일 투닥거리다 제 생일을 계기로 사귀게 되었습니다. 남자친구 집안이 되게 보수적이고 종교적인 성향이 강한 집안인데 결혼 전까지는 혼전 순결해 여자도 사귀면 안 됐었어요. 근데 남자친구는 제가 너무 좋으니까 종교적인 거 다 버리고 사귀자고 해서 사귀게 되었죠. 사귀게 난 뒤에도 매일 투닥거리고 서로 놀리는 재미로 살았어요. 전 주로 남자친구를 종교적인 걸로 자주 놀렸죠. 아휴, 네 부모님이 나랑 사귀는 거 아시면 실망하시겠다. 이런 핀잔을 줘요. 평소에 대바다 치는 애가 갑자기 저를 쳐다보면서 담담하게 말하더라고요. 물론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실망할 수는 있어. 하지만 너랑 사귀는 걸 후회하진 않아. 너랑 있으면 행복하니까. 이 말 듣고 심장이 움직이는 걸 까먹었어요. 되게 남자친구와의 사이가 좋은 편인데도 이런 담백한 말은 자주 없거든요. 종교적인 이유로 남자친구와 사귀는 걸 많이 고민했는데 그때 그 말 듣고 나서 얘랑 사귀길 잘했구나 생각했습니다. 남자친구가 점수 따는 법을 안 해요. 종교적인 이유로 여자친구를 사귀면 안 된다니 엄격한 편이긴 합니다. 그래도 남자친구가 제보자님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네요. 둘이 서로 좋은 인연 유지하시길 바랄게요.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